저는 올해 12월부터 우리 초등부 아이들과 신나게 하나님께 예배를 같이 드리게 된 김소라 전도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사랑하는 김명삼, 제가 존경하는 우리 남편, 그리고 세상에서 제일 예쁜 우리 예쁜 딸 예지, 이렇게 세 식구 살고 <laughs> 있습니다. 제 고향은요, 강원도 철원 고향이고요. 거기서 쭉 자라서 고등학교까지 나왔습니다. 철원 여고 나왔어요. 와, 대단하죠. 아이들이 그냥 귀로만 듣고 전도사님 설교로만 듣는 하나님, 예수님이 아니라 가정에서 부모님을 통해서 경험하고, 그래서 성인이 되어서도 정말 그 받은 사랑을 잊지 않고 교회를 떠나지 않게 그런 중간다리 역할을 우리 초등부가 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어느 한 부분이라도 그거를 감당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기도하면서 하게 됐고, 그래서 또 감사함으로 이렇게 은혜의 자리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ISFP 이렇게 나왔더라고요. 이렇게 간략하게 소개된 거 보니까 모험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저를 이제 조금 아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제가 참 여러 가지 일들을 직진하면서 많은 일들을 막 해갑니다. 사람들은 한글 이름이냐고 많이들 물어보는데요. 한글 이름은 아니고 웃음소 펼칠라, 웃음을 펼쳐라 라는 그런 뜻입니다. 어렸을 때 별명은 소라 껍데기였어요. 당연히. 그리고 학교 앞 문방구에 꽃소라, 맛소라, 왜 이렇게 소라자가 들어간 그런 과자가 많은지 아이들이 그 과자 먹으면서 맨날 제 앞에서 놀리고 그랬습니다. 초등학교 한 3학년 때쯤인가 돌아가면서 소개를 하는 적이 있었어요. 제가 그때 이렇게 얘기했던 게 기억이 나요. 사람들이 저를 항상 소라 껍데기라고 놀리는데 이제부터는 소라 알맹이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그때 선생님께서 웃으시더니, 야, 소라 알맹이는 한번 먹으면 끝이지만 소라 껍데기는 영원히 남는 거야. 장식도 할 수 있어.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소라 껍데기가 나쁜 건 아니구나 이렇게 생각도 했고요. 그래서 소라 껍데기라고 친구들이 불러도 그다음부터는 그렇게 또 화내지 않았고, 또 하나는 제 이름이 웃음을 펼쳐라 라는 그런 아주 좋은 뜻이 있어서 당당하게 친구들한테 제 이름을 얘기하면서 그렇게 웃으면서 지냈습니다. 네. 특별한 건 없는데 저희 남편하고 시간 날 때 둘이 좋은 예쁜 그런 카페에 가서 두런두런 얘기하고 그러는 거, 그러면 이제 평안해지는 게 있어요. 그래서 남편하고 그렇게 소소한 수다 떠는 게 제 취미입니다.
저는 우리 아이들에게 그냥 언제나 팔 벌리고 있을 테니까 와서 안길 수 있는 그런 전도사님, 엄마한테 혼나서 또는 학교에서 속상한 일들이 있을 때 전도사님이 예배 시간 앞에서 팔 벌리고 있을 테니까 언제든지 뛰어와서 전도사님 하고 그렇게 안길 수 있는, 그리고 안아줄 수 있는 그런 전도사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샬롬! <laughs> 2024년은 갑진년이라고 합니다. 갑이 푸를 갑이라고 해요. 그래서 푸른 청룡, 푸른 용의 해라고 하는데, 저는 그렇게 해석을 하기보다는 정말 값지게 주님과 동행하고 값지게 내 주어진 시간을 소중하게 그렇게 만드는 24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샬롬!